안녕하세요. 오늘 큐티도 야외 큐티로 진행합니다. 예, 선생님. 오늘 이제 MBC에 방송이 있어서 왔거든요. 근데 얼굴이 왜 이러냐고요? 선생님 원래 이게 쌩얼이에요. 연예인 쌩얼 처음 봤어요? <laughs> 연예인은 쌩얼이 더 이쁘지만 원래 그냥 그게 쌩얼이 아니에요. 그 쌩얼이라고 해도 뭐라고 칠하는데 선생님은 진짜 진짜 쌩얼. 아무것도 없지? 진짜 쌩얼. 아, 의미 없다, 의미 없어. 아, 니네 엄마 쌩얼 생각해봐. 다 김이 있고 주근깨 있고 그렇지. 자, 선생님 오늘 쌩얼로 온 것은 선생님이 오늘 밤에 방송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아직 메이크업 하기 전이고 밤이니까 이 큐티를 먼저 찍어야지. 그래서 오늘 쌩얼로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열왕기하 13장이고요. 오늘 월요일 힘차게 시작하고 계시죠? 자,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로 시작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게 도와주시고 말씀 깨닫게 도와주시고 그 말씀 따라 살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스라엘 왕 예후의 아들 여호아하스, 그리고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의 얘기, 이렇게 예후대의 3대 이야기를 오늘 해볼 거예요. 예후가 혁명을 일으켜서 아합 왕을 죽이고 그 아합 왕 일가를 전부 다 죽였죠. 그리고 왕이 됐잖아요. 그리고 예후가 통치를 합니다. 어떻게? 악하게. 딩동댕. 그리고 예후가 죽고 나서 그 아들 여호아하스가 왕이 됐는데, 그러면 이 여호아하스는 좀 달랐을까요? 여기 보면 참 이거 기가 막힌 말씀들이 나옵니다. 봐. 2절에 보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와. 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악을 행하니까 이거를 보다 보다 못 참으셔가지고 늘 아람왕 하사엘의 손에 붙이셨다는 거야. 그러니까 늘 아람이 쳐들어와서 정말 이스라엘이 고생을 했다는 거예요. 자, 죄 짓고 하나님이 징벌하시고, 그러면 징벌하시면 막 부르짖고 그래야 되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4절에 보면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학대함으로 여호아하스가 여호와께 간구함에 여호와께서 들으셨으니, 와. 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5절에 보니까 구원자를 이스라엘에게 보내셔서 네, 아람의 손에서 벗어나게 해주셨대요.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거 아닌가요? 범죄하고 하나님께, 그렇죠, 부르짖고 하나님께서 징벌 내리시고 부르짖고 구원하시고 범죄하고, 이거 다람쥐 쳇바퀴 기억나는 거. 오, 그래. 사사기에서 우리 봤잖아요. 거기서 정말 징글징글했지? 아우, 정말 거의 400년간 징글징글하게 죄 짓고 징벌받고 회개하고 또 죄짓고 징벌받고 회개, 이거 계속 이 다람쥐 쳇바퀴가 또 이스라엘에 똑같이 똑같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에 정말 그 사사기 때 그 아픈 기억들, 그거는 전혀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교훈이 되지 않았던 거죠. 그러니까 똑같은 죄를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짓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호아하스 있는 동안에 아람이 하나님이 쓰시는 그런 징벌의 도구가 돼서 내내 이스라엘을 괴롭혔어요. 그리고 여호아하스가 죽자 그 아들 요아스가 왕이 되었는데요. 이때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어서 이제 정말 위독한 상황이 이릅니다. 그러자 왕을 불러요. 자, 왕이 엘리사에게 갑니다. 이스라엘의 마병과 병기시여 선지자님. 어머, 요아스도 악한 왕이었는데 엘리사가 막상 죽을 병이 들어서 죽을라 그러니까 눈물을 흘리고 너무 안타까워했어요. 그러자 엘리사가 왕이시여, 이리 가까이 오십시오. 자, 활을 잡으십시오. 그래서 요아스 왕이 활을 잡았어요. 그러자 엘리사가 요아스가 잡은 그 손을 자기 손으로 이렇게 잡은 거야. 요아스의 손을. 자, 활을 당기십시오. 동쪽의 창을 열어서. 슝! 엘리사와 요아스 왕이 함께 손을 잡고서 날린 그 활이 날아갔어요. 그러자 엘리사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저것은 구원의 화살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람으로부터 구원해 주실 겁니다. 자, 이번엔 화살을 잡으세요. 화살로 땅을 쳐보세요. 땅을 치라고? 이렇게 하면 되나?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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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을 쳤어요. 아니, 왜 세 번을 치십니까? 여러 번을 치셨어야죠. 아, 여러 번을 더 치셨으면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아람으로부터 구원해 주셨을 건데 세 번을 치셨으니 세 번만 구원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엘리사는 이제 사망합니다. 사망합니다. 너무 이상하지? <laughs> 사망합니다가 뭐야? 게임 용어? 사망하셨습니다. 어머, 아니지. 돌아가셨어요, 엘리사는. 엘리사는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엘리야는 불말과 불병거가 막 와가지고 회오리바람을 타고 슉 올라갔잖아요. 근데 엘리사가 어떻게 죽었는지 상세하게 나와 있진 않아요. 그렇는데 엘리사를 그 장사 지내면서 엘리사를 이렇게 그 묘실에다가 넣었거든요. 묘, 이스라엘 묘는 우리나라처럼 땅을 파가지고 하는 묘가 아니고 이렇게 석관묘, 자연 암석 거기를 파내가지고 거기다가 시체를 넣거나 아니면 자연 동굴 같은 데다 넣어놔요. 그래서 지상에 있어요.
그랬는데 정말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어느 때에 도적대들이 막 들끓 때가 있었는데 그때에 어떤 사람들이 마침 어떤 사람이 죽어가지고 그 장사를 지내다가 도적대가 막 쳐들어온 거야. 그래서 당황해서 도망가야 되잖아. 그래서 도망가느라고 그 시체를 그냥 엘리사의 묘실에다가 들여다 놓고 간 거예요. 그러자 그 시체가 엘리사의 시체하고 닿자마자 어머머머머 그 시체들이 살아났대요. 엘리사가 죽으니 그를 장사하였고 해가 바뀜에 모압 도적대들이 그 땅에 온지라. 마침 사람을 장사하는 자들이 그 도적대를 보고 그의 시체를 엘리사의 묘실에 들이던짐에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 곧 회생하여 일어섰더라. 여호아하스 왕의 시대에 아람 왕 하사엘이 항상 이스라엘을 학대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풀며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돌보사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고 이때까지 자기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셨더라. 아람의 왕 하사엘이 죽고 그의 아들 벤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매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하사엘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서 성읍을 다시 빼앗으니 이 성읍들은 자기 부친 여호아하스가 전쟁 중에 빼앗겼던 것이라. 요아스가 벤하닷을 세 번 쳐서 무찌르고 이스라엘 성읍들을 회복하였더라. 아멘. 함께 생각하기. 저는 23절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풀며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돌보사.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죄를 지어도 그 당장 죽지 않고 살 수 있는 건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예요. 그래서 우리 기도할 때 선생님은 이렇게 기도하거든요. 하나님 아버지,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옛날 그 중세시대 때 좀 그 절제하는 생활을 했던 그 수도사들이 이런 기도문이 있대요. 나의 구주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이게 기도문, 이런 기도문으로 기도를 드렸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하나님께 기도할 때 저는 지금 가족 구원 기도를 하고 있거든요. 선생님은 선생님 남편은 예수님을 잘 안 믿어요. 예, 그리고 지금 선생님 딸도 교회에 잘 안 나오고 있고, 그래서 선생님은 두려운 게 나중에 천국에 갔는데 우리 가족 중에 나만 와 있으면은 어떡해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천국에 갔는데 사랑하는데 남편도 거기 없고 우리 딸도 없고 아무도 없는데 나 혼자 거기서 뭐해요. 아, 하나님 나 그런 거 싫어요. 다 구원해 주세요. 이러면서 기도하거든요. 그럴 때 하나님 우리 딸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제 남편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기도할 때 선생님처럼 한번 해보세요. 특히 마음속에 꼭 전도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그렇게 한번 그렇게 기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뭐지? 선생님 까먹었다. 맨 마지막에. <laughs> 자, 기도하기는 제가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야외에서 이렇게 큐티를 했습니다. 여호아하스와 요아스가 정말 악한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기셔서 아람의 손에서 건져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아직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구원에 이르도록 성령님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얘들아, 선생님이 조금 있다가 이제 그 화장하고 변신할 거거든? 그거 보여줄까? 조금만 기다려. 딱 거기 있어. 조금 기다려.
Stay every day by my window. If I had a horse of my own, he would never be alone. If I had a horse of my own, he would stay every day right by my window. If I had a horse of my own, I only know that horse and I would not be lonely.